그런 사람이 나의 운명의 상대입니다. 어떤 인연은 정말 다시 태어나셔야 되는 거고요. 안 사는 거를 가장 첫 번째로 추천을 드립니다. 상상도 못했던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. 그 질문이 뭐냐면, 안녕하세요, 태진신녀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자, 오늘은 이제 부부 또는 인연 사이 어떤 궁합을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, 많은 분들이 이제 궁합을 보러 가기도 하고 궁합을 굉장히 또 중요하게 생각하기도 하잖아요.
그럼요.
이게 정말 실질적으로 중요한지 또는 얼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실까요?
이 한 사람의 운명을 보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많은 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부부의 인연이고 부부의 궁합입니다.
음.
이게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치고 나의 삶을 좀 크게 변화하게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궁합이 안 맞는다고 못 사는 게 또 아니고, 맞는다고 잘 살 수 있다고 보장되는 건 아니지만 궁합이 맞아야 일단 이 일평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지금까지 선생님께서 특히 뭐 커플들도 많이 상담하시고 하셨잖아요.
네, 맞죠.
어, 이런 좀 궁합과 관련해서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들도 좀 있을까요?
이 신점을 제가 처음 보기 시작하면서 상상도 못했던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. 되게 재밌기도 했는데 그 질문이 뭐냐면, 저한테 어떤 남자를 사귀고 있는데 이 남자랑 결혼을 하려고 준비를 하는데 이 남자보다 내가 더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나요?
음.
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.
어,
이 정말 이 그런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 저, 저는 이게 남자가 좀 좋긴 한데 금전이나 명예적으로 더 좋은 조건의 인연이 들어온다면 헤어지고 다른 남자를 만나고 싶다고 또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고요. 근데 이게 좋은 남자라는 것이 개념 자체가 뭐 금전이나 명예적으로 더 좋다고 더 좋은 남자라는 건 꼭 아니거든요. 이 남자랑 궁합이 잘 맞는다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좋은 인연입니다. 그리고 또 상담할 때 일부 종사가 어려운 분들이 있더라고요. 이런 분들은 지금 인연을 맺은 배우자나 연인과 궁합이 안 좋은 것이 아닙니다. 이게 뭐 내가 인성에 문제가 있다든지 문란하다든지 이런 개념이 아니고 태어나기를 여러 명의 인연을 맺어야 하는 그런 분들이 또 있습니다.
어, 그러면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이 운명의 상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을까요?
운명의 상대를 확인하는 방법은 뭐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뭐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더니 부모님이 너무 좋아한다든지, 막 뭐 세 번, 네 번 정말 우연히 마주칠 수 없는 곳에서 마주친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도 가장 확실한 거는 있으면 좋다 이거보다는 진짜 안 보고 잠깐 헤어졌거나 없을 때 너무너무 힘들고 죽을 것 같은 사람이에요. 그런 사람이 나의 운명의 상대입니다. 어떤 인연은 전생에서부터 운명으로 엮인 인연도 있어요. 제가 신점을 볼 때, 아, 어떠한 사람을 만날 거예요.
어떤 문신이 있는 사람, 어떠한 특징이 있는 사람을 만날 건데 그분이 당신의 전생에서부터 인연이 된 사람입니다 라고 했을 때 정말 몇 달 뒤에 연락이 오시는 분이 있어요. 저도 너무 놀라워요. 아, 이런 인연은 이루어지지는 않지만 이렇게 아픈 인연으로 매 생에 반복되는 인연이더라고요. 대부분의 인생에는 이 운명의 상대가 한 명이 아닙니다.
궁합은 안 맞지만 너무 살고 싶어 하면 좀 어떻게 말씀해주고 싶으세요?
궁합이 안 맞으면 일단은 안 사는 거를 가장 첫 번째로 추천을 드립니다. 이게 궁합이 안 맞는 사람이랑 맞춰가는 거는 정말 다시 태어나셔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삶의 에너지를 이 배우자 때문에 많이 빼앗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. 그래도 같이 사는 법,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같이 사는 방법은 다른 가족들이랑 자주 만나면서 좀 섞여 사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의 방법은 자손을 낳을 때 부부 사이에 맞지 않은 궁합을 좀 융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해에 자손을 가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
좋습니다. 어, 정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에서도 뭐 연인과의 어떤 사이에서 또 트러블이나 갈등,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선생님께서 궁합 한번 확인해 보라는 또 많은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요새 연애 상담이 정말 재밌거든요. 왜냐면 다른 운보다 훨씬 결과가 빨리 나와요. 며칠 안에 혹은 몇 달 안에 빠른 결과가 보이잖아요. 이 인연은 흐름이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과 무조건 헤어질 운명입니다. 무조건 평생 함께할 운명입니다. 이렇게 정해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얼만큼 상대방을 이해하느냐에 따라 크게 영향을 받는 게 인연법이기 때문입니다. 특히 궁합은 이 신점을 봐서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영역입니다. 어떤 인연은 정말 헤어지고 싶은데 몇 달만 지나면 관계가 해소되기도 하고, 어떤 인연은 결국에는 헤어질 인연도 있거든요. 그런 인연은 빨리 정리해서 더 좋은 인연을 놓치지 않기도 합니다. 그래서 궁합은 결혼하기 전에는 꼭, 꼭 사주로든 신점으로든 확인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좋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도 꼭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다음에 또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태진신녀였습니다.